자, 동구 신청사의 풍수지리학적인 입지 조건과 더불어서 건물의 외형이 과연 이 어떠한 그 풍수적 그 영향을 미래에 보여줄 것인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동구청의 모습이 대전 동구의 이름을 따서 D자 모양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이 문제가 되는 게 건물이라는 것은 자고로 방정해야 됩니다. 즉 안정감이 있어야 되는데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 안정감을 이루는 구도는 갖고 있습니다. 근데 중심의 가운데가 뻥 뚫려서 비어 있다는 겁니다. 요즘 뭐 홍콩에서 보면 건물의 중간에 한 공간을 비워두는 용들이 드나드는 공간이라 이런 표현도 하긴 하는데 엄밀한 의미에서 풍수학적으로 보면 가운데가 비어 있다는 것은 중심이 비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건물은 늘 꽉 차게 지어야 되고 가운데가 감싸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 가서 보니까 여기에 동구보건소, 여기에 의회가 자리 잡고 있고 요 층이 바로 동구 도서관, 그 다음에 청장실이 여기 10층 부분에 있습니다. 근데 이 건물의 중심되는 공간에 행정부 수뇌가 있어야 좌우를 거느리고 이를 원만하게 또 시민의 살림을 넉넉하게 해나갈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정에서도 주인, 가장이 온건하고 중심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야 그 가정이 행복하듯이 이 동구청사에서도 그러한 공간선상에 청장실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남쪽으로 비켜선 끝부분에 청장실을 10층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이 가서 보시면 상당히 넓은 공간이 텅 비어 있습니다. 이것이 풍수학적으로 건물 외형에 있어서는 가장 큰 흠이 되겠습니다. 중심이 힘이 없다, 주체성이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동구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가장 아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청장실과 동구청 직원들과 의회와 같이 아우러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서 동구 살림을 복되게 해야 되는데 거리감이 도서관을 통해서 움직여지는, 즉 그런 아쉬움이 있다 하는 것이 건물의 설계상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공간을 찾기까지 동구청 관계자들이 얼마나 고생하셨겠습니까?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풍수지리학적인 개념에서 말씀드린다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약 나오신 김에 여기 건물이 끝부분에 요 뒤에 바로 작은 산이 있습니다. 이 작은 산이 의회를 감싸주는 부분은 좀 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요 끝으로 서북쪽으로 바람이 세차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도서관이 있는 방향, 즉 이 동구청 전체 건물을 강하게 때린다는 거죠. 여러분, 가장 추운 날 추운 바람이, 세찬 바람이 들어와서 건물을 자꾸 때리면 석유값이든 도시가스비든 자꾸 올라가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풍수적으로 왜 배산 임수, 즉 주변의 산들로 둘러싸여서 감싸주는 공간에 자리를 잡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또 하나, 이 가운데 바람이 드나들게 되면 좌우 상하로 차가운 바람이 치면서 여기서도 역시 많은 경비가 지출이 되겠죠. 동구 신청사를 바라보면서 정말로 아쉬운 것이 많은데 그러나 비보한다 하는 표현을 저희들 합니다. 부족한 것을 보태서 채워준다 하는 건데, 이 동구청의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동구 살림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비보책으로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면 이것입니다. 앞부분을 막아서, 양쪽을 막아서 그 가운데 청장실이 들어온다면 중심에 있으면서 의회하고도 원만하고 시민들하고도 원만한 그런 관계를 갖지 않을까. 적어도 청장실이 내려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전면 그 뚫린 부분을 막아서 그 공간에 시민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 하면, 시민들이 주인이라는 그 생각 속에서 바라본다면 막기만 해줘도 충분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까 서북쪽에서 들어오는 바람을 1차적으로 막을 수 있는 비보책을 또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부분에 토축을 싸서 적어도 3층 높이의 토축을 싸서 인공조산, 지을 조자, 매산자, 인공으로 산을 쌓아둔다면 많은 자연과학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안동 하회마을의 소나무 숲처럼, 신탄진의 소나무 숲처럼 그렇게 바람을 막아주는 공간을 구성한다면 동구청의 재물이 손상되는 일은 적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 동구 지역에 있어서 가장 아쉬운 점이 재물이 대전과 비슷하게 박한 그러한 공간선상에 있다는 겁니다. 산내에서 내려오는 물이나 또 세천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결국 바로 동구청사를 감싸 돌면서 나가는 것이 아니고 약간은 무정하게 멀리 나가서 저 멀리서 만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정말로 아쉬움에 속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동구청은 예로부터 정말 아름다운 용들이 노니는 공간으로 또 미래의 참다운 지도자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